타이 에어아시아 X 요걸 타고 가네요. 저는 이 티켓을 언제 끊었냐면, 언제 끊었지? 좀 일찍 끊었어요. 좀 5월 초였던 것 같은데? 5월 초에 제가 에어아시아 티켓이 막 풀렸을 때, 6월부터 에어아시아 다닌다고 막 풀렸을 때 그때 티켓을 샀거든요. 진짜 싸게 샀어요. 왜냐면 제가 4월 달에 태국 갔었을 때 타이 항공이 74만 원이었거든요. 왕복. 근데 지금 이번 티켓은 에어아시아는 23만 5천 원. 하나 업그레이드 해서 그 value pack이라고 밥이랑 그 다음에 20kg 수화물, 그 다음에 좌석 지정, 이게 5, 6만원 플러스 돼서, 그러니까 23만 5천 원이니까 실제로는 제가 14에서 18만 원인가? 예. 편도. 예, 편도. 그리고 돌아오는 건 얼마 주고 샀냐면, 티웨이 항공 9월 달에 돌아오는 거 얼마 주고 샀냐면 21만 5천 원. 21만 8천 원인가? 21만 5천 원인가? 예. 그 정도 주고 샀어요. 싸게 샀죠. 근데 그거는 좌석이 아니라 수화물 업그레이드는 안 했어요. 왜냐면 제가 태국에 짐을 놓고 올 수도 있어서 확실히 모르겠지만, 일단 3개월은 지나봐야지. 아무튼 저렴하게 싸게 샀습니다.
For your safety, your large carry-on baggage must be placed in overhead compartments and keep your small items, including laptop cases and handbags, under
석은 선반 속에 보관해 주시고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좌석 등받이와 테이블은 제자리로 해주시고 창문 덮개는 열어두시기 바랍니다.
Good day in Bangkok. ท่านผู้มีเกียรติคะ ขณะนี้เราได้นำท่านมาถึงท่าอากาศยานสุวรรณภูมิ ประเทศไทยเป็นที่เรียบร้อยแล้วค่ะ เวลาในท้องถิ่นขณะนี้คือเวลา 15:10 น.ตามเวลาท้องถิ่นของประเทศไทย ซึ่งจะช้ากว่าประเทศเกาหลีใต้อยู่ 2 ชั่วโมงค่ะ เพื่อความปลอด
비행기는 방콕 수완나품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이곳은 오후 3시 25분을 지나고 있으며 현재 기온은 영상 32도입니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비행기가 완전히 멈춘 후
도착했습니다. Welcome to Bangkok. Welcome to Thailand. 근데 지금 심카드를 바꿔 껴야 될 것 같아요. 방콕 냄새. 방콕 냄새가 막 나요. 타일랜드 패스는 진짜 뭐 한 10초, 15초밖에 안 걸리는 것 같아요. 금방 끝나네요. 패스포트, 그 다음에 immigration card, 그리고 boarding pass, 그리고 타일랜드 패스 네 가지만 준비하면 바로 통과.
입국 심사하러 사람이 많다. 낮에 방콕을 온 거는 되게 오랜만이네요. 확실히 지난번 4월에 왔을 때보다는 확실히 사람이 많아졌어. 짐도 다 찾았어요. 금방 찾았다. 나가기만 하면 되네. 그죠? 이런 캐리어는 또 내가 처음 끌어보네. 이렇게 짐이 많았던 적이 없어서. 나가야겠다. 밖으로 나가야죠. 진짜 사람들이 확실히 4월보다 많아졌어요. 나갑시다, 나갑시다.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봅시다. 아, 이게 버스가 될런지 모르겠지만 도전. 버스를 타고 수완나품 공항에서 파타야까지 버스를 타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에까마이 그 동부 버스 터미널에선 타본 적이 있는데 여기선 타본 적이 없어요. 한번 도전이죠. 짐은 좀 무겁지만. 가격이 거의 뭐 10배 차이 나니까. 10배. 보통 택시 타면 1200바트인데 1200, 1300, 뭐 많이 받으면 1500까지도 받고. 근데 제일 싸게 가면 1100 정도? 일단 1000은 넘어요. 근데 여기서는 버스 타면은 뭐 100, 120바트 정도 된다고 하니까 찾았어요. 여기다. 파타야 후아힌. 파타야 후아힌. 티켓을 샀어요. 티켓을 사고, 티켓은 130바트. 그리고 21km에서 30km 짐이 있어서 제가 50바트 추가했어요. 더 추가 요금 내야 돼요. 짐. 그리고 버스는 여기 있다. 버스는 여기 있네요. 파타야. 정류장이 한 4군데를 쓰는데 제가 아까 사진을 찍어왔거든요.
제가 어디서 내려야 될지 잘 지금 몰라서 저도 모르겠어요. 일단 짐을 싣고 앉아 볼게요. 제가 버스를 타러 <laughs> 갔는데 짐까지 다 실으려고 <laughs> 준비를 했는데 갑자기 승무원이 이거 아니라고 보니까 지금 4시 55분, 그러니까 여기가 5시 차였어. 그래가지고 저는 6시 걸 줬고 1시간을 기다려야 됩니다. 아, 네, 진짜 항상 다이나믹해. 저기 버스가 5시 거였어요. 약간 시간 착각을 한 게 우리나라 시간이랑 헷갈렸던 것 같아요, 제가. 네, 일단은 6시 걸 끊어서 1시간 기다릴게요. 그리고 뭐야 이거 음료수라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밥을 먹고 싶은데 밥을 먹으면은 배가 아프니까 그건 안 되고 그냥 음료수나 시원한 거 먹어야겠습니다. 아, 이거 못 들고 간다. 이거는 여기다가 놓고, 이건 여기다 놓고. 아, 6시 거였더니 그냥 시원한 거 먹어야겠다. 한 번도 안 먹어본 거야. 아, Thai tea. 오케이. Thai tea. Excuse me. Thai tea.
Thai tea.
커피도 있구나. 근데 저 타이 밀크티 진짜 맛있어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 종류가 많네. 여기 약간 푸드코트인데 50바트 1,800원?
Thai tea.
하쿤캅.
Sorry. Excuse me. So you have to buy ticket first, please.
티켓? 다시 버스를 타러 갑니다. 어? 잠깐만. 저건 후아힌인데? 후아힌인데? 아직 아닌가 보다. <laughs> 후아힌이잖아. 파타야 버스가 아직 안 왔어요. 그럼 기다려야지 뭐. 오케이. 방금 왔어요. 얘네, 얘 파란 색깔 좀티엔 파타야, 좀티엔 비치 파타야. 요거 타러 가야죠. 타러 가겠습니다. 자, 오, 내 가방.